자, 우리 한미반도체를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한미반도체 다시 한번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우리 한미반도체 다시 한번 굉장히 큰 거래 대금을 보여주면서 많은 변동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좋은 호재가 하나 더 겹쳤기 때문이죠. 자, 어떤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한미반도체에서 좋은 상승이 추가적으로 또 나올 수 있었냐? 이번에 한미반도체가 이 에이치비엠 관련한 티씨본더 세계 점유율 압도적인 일 위 무려 칠십일 퍼센트를 보여줬다라는 통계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여러분들 이 에이치비엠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서 티씨본더는 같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전망 자체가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심지어 내년 말에는 와이드 티씨본더라고 차세대 에이치비엠용 티씨본더가 또 한 번 출시가 됩니다. 당연히 매출이 어떻게 되겠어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이번 연도 실적도 물론 긍정적으로 나온 게 맞습니다만 내년에는 더욱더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증권사 리포트도 이천이십오 년은 뭐예요? 정상화의 기간이었다. 본격적인 매출 상승은 이천이십육 년부터이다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우리가 이번 기회를 제대로 포착을 해서 좋은 수익 보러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이 정말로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아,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한미반도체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십일만 원 가격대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 닿았을 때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죠. 이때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연속 수익 많이 보셨을 거고요. 자, 그리고 그전에도 한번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월 구일부터 매수하자 칠만 팔천 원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칠만 팔천 원이면 여러분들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이번에 한번 더 드린 거죠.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또 한 번 수익 기회가 다가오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한미반도체니까 그냥 편하게 한미 한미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미반도체니까 한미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이 노하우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냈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제가 한 번씩 다 말씀을 드려보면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바로 당일부터 추가 급등 여러 번 나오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 많이 가져갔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글로벌 텍스프리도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바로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당일부터 수익 많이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사진도 이렇게 많이 올려주셨죠. 자, 특히나 글로벌 텍스프리는 추가 급등이 더 나왔습니다. 팔 퍼센트 수익이 더 나면서 브이아이까지 발동이 되면서 날아갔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